김은혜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오랜만입니다, 지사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십일 년에 유동규의 기술지원 티에프 대장동 개발 추진, 이거 그 당시에 지사님 아셨습니까?
제가 아까도, 아까도 이미 말씀드렸는데
아셨, 알았다 몰랐다 그것만 답변해 주십시오. 아셨습니까?
제 기억으로는 그런 얘기 들어본 일 없습니다.
알았습니까? 기억이 없다. 자, 그러면 거기서 일일 보고 어떤 걸 올렸는지 기억을 친절하게 되살려드리겠습니다. 올려주세요. 대장동을 한다더니 대장동 주민 동향 파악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저한테 보고했다는 건가요?
사찰과 관계없습니다. 이거 보고받으신 바 있습니까?
이거 지금 처음 봅니다. 이걸 저한테 보고했다는 거예요?
처음 본다고요. 들어보신 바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아셨습니까?
아니, 저한테, 저는 이런 문서를 본 일이 없다는, 이번에 의원님 보이셔서 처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서를 본 적이 없다면 들은 바는 있습니까?
네. 그 기억도 없습니다. 이게 거기서 할 일이 아니라니까요.
지사님답지 않네요. 못 들었으면 못 들었다. 맞으면 맞다 답변하실 테 말이죠.
의원, 의원님은 십이 년 전에서 어디서 누구 만났는지가 기억나시지 않을 겁니다.
자, 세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사님. 지사님, 단돈 백만 원이 들어가는 예산 집행도 시장 결제 없이는 하지 못한다고 말씀하신 분입니다.
네, 도로,
여기서 십 년 전 기억 못한다 그런 말씀하시면 합니다. 이재명 왜 하십니까?
그거는 도, 보도블럭 교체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다시 여쭙겠습니다. 질의는 접니다. 제가 홍재명 지사님이라고 묻지 않게 해주세요.
뭐라고요? 아니, 뭐라고 하셨어요?
왜냐면요, 질의는 저기 때문에, 아니요, 이건 부총리한테 제가 질의 답변 바꾸라고 하니까 저 질의 방해하지 마시고요.
제가 못 들었어요.
세 번째 묻겠습니다. 음. 주민 사찰을 저렇게 했다면 적절합니까? 부적절합니까?
뭘 해요? 갑자기 뜬금없이 여기서 딴 데로 가신 것 같아요. 뭘 했다고요?
주민 사찰을 저렇게 했다면 적절한 겁니까? 부적절한 겁니까?
주민 사찰을 했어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제 시간을 까먹지 마십시오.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요. 사장으로서의 역량이, 역량이 없는 사람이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런 사람에게는 왜 단군 이래 최대 치적을 맡기셨죠?
거기다 맡기지 않았습니다. 도시공사에 맡겼지.
도시공사의 사장 대행을 유동규가 했죠. 그리고 그때 화천대유가 맡아졌죠.
석 달, 석 달인가 한 것 같습니다. 사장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하겠습니다.
의원님, 의원님, 저기 질문을 하시면 저도 답할 기회를 주세요.
화천대유를 그 당시에 지정했던 유동규가 보고 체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질문을 방해하지 마세요. 첫째, 지난 국감 때 초과 이익 조항을 건의한 걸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누가 건의를 한 겁니까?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확인해 보시고요.
무슨 말씀이에요? 제가 그대로 읽어드린 겁니다. 당시에 초과 이익 조항 건의한 걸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우리도 회의록 좀 줘보세요. 아까처럼.
누가 건의했습니까?
자, 제가 저, 저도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동규입니까? 정진상입니까? 아니면 또 다른 공무원입니까? 답변하십시오.
자, 제가 답변을 드릴게요.
초과이익 환수 조항을 삭제
누가 건의했는지만 답변해 주십시오. 유동규입니까?
거, 건의하지 않았다니까요.
아니면 다른 공무원입니까?
아니 무슨
건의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어 참.
건의한 걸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은 그럼 누굽니까?
제 얘기를 좀 들어보세요. 아까 얘기했지 않습니까? 코끼리 다리 가지고 자꾸 그렇게 엉뚱한 말씀 마시고.
하루 만에 주어를 바꾸셨어요, 지사님.
아이.
지사님답지 않은 태도입니다.
자, 바꾼 일이 없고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 페이스북에다가 지금 하나 올리려고 하는데 안 그래도 그 문제 때문에 제가 얘기한 것은 이번에 언론 보도를 보고 초과이익 환수를 무슨 삭제했다 그래서 저도 자세히 언론들을 보니까 삭제가 아니고 협약하는 과정에서 응모 공모가 끝난 다음에 협약하는 과정에서 일선 직원이 했다는 건데요. 그때 당시에 간부들 선에서 채택하지 않았다. 이게 팩트고 제가 안 거는 제가 안 거는 이번에 언론 보도를 안 거고 그때 당시는 제가 받은 일이 없는데 의원님, 요 얘기만 할게요.
간부 누가 채택을 안 했습니까? 자, 그러면 지사님 알겠습니다. 나중에 답변, 나중에 답변하세요.
의원님. 아, 자,
나중에 답변하세요. 자, 그러면 건의를 받아들이지 않은 건 공모 지침입니까? 사업 협약 때입니까?
건의를 받았는지 제안했는지를 제가 모른다니까요. 그건 언론 보도를 보고 제가 논리적으로 불가능한 제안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의원님 한번 요거만 제가 예, 이거 한번 들어보세요.
불가능한 제안이라고 누구에게 얘기하셨습니까?
여기 제가 써놨는데 제안한 일이 없다니까요.
자, 나중에 충분히 답변 기회 드리겠습니다. 제 거 드려서 제 질문 막지 마세요.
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자, 사업 충분히 나중에 하실 수 있어요. 사업 협약 때 당시의 직원이 경제 상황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 이익을 배분해야 된다고 건의를 합니다. 자, 이 건의를 지사님은 받으신 적이 없다는 거죠.
제가 얘기하면 재벌 회장이 계열사 대리가 제안한 게 있었다는 거 보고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예, 아니요로 답변해 주십시오. 예, 아니요로 답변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지사님이 건의를 받지 않았다는 거죠. 자, 공모 지침으로 하겠습니다.
아니, 계열사 대리가 제시한 거를 예,
공모 지침에서 장표 띄워주세요. 그 당시에 처장이 이 또한 경제 상황을 알 수 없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를 해야 된다. 본부장에게 제출을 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공모 지침서에서 빠져있는 걸 확인됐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이걸 아셨습니까?
그런 얘기 전혀 없었습니다.
그럼 유동규 본부장이 이거를 거절한 겁니까?
제가 듣기로는. 네, 네. 제가 알기로는 그 사람이 뭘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약 그 대리급 정도 되는 신참 직원이 공모, 공모했는데 확정이익으로 그리고 응모해서 협상 중인데 앞으로 땅값이 더 오르면은 더 받아봅시다라는 제안을 했는데 그 채택이 안 됐다고 해요.
지사님?
그거를 그때 보고받은 게 아니고 이번에 언론 보도를 보고 알게 된 거예요.
지사님, 그러면 자, 제 얘기 들으시면 답변 나중에 하실 시간 드릴게요.
그 당시에 그러면 민간의 개발 이익에 대해서는 지사님은 몰랐다고 얘기하는데 그럼 지사님은 안 게 뭐가 있습니까?
네.
시장으로서 안 게 전혀 없는데 그러면 무능한 거죠.
저,
그러면 대통령 후보로 지사님이 적합하겠습니까? 지사님은 끝까지 배임 혐의가 있는 걸 피하기 위해서 측근도 아니라는 유동규를 여기서 측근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왜? 유동규 차원에서 이 거절을 하면서 그가 다 떠안아라고 하는 것을 지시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그런 지사님이 책임 있는 대통령 후보라고 어느 국민이 이야기하겠습니까? 지금 기억 안 난다고 하시지만 이 기억 안 난다는 게 국민들에겐 가장 중요한 겁니다. 왜 그러냐고요? 민간에게 초과 수익 환수할 수 있는 걸 차단함으로써 사천사십억 그리고 일조 가까운 돈을 화천대유에게 몰아주는 걸 지사님이 결국 하게 했다는 거죠. 그게 배임입니다. 지사님이 가장 두려워하는. 그래도 몰랐다고 하면 그게 무능이죠. 합니다. 이재명이 명구해지는. 기억이 안 난다? 그건 대통령 후보로서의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사님 이 부분에 대해서 빨리 얘기해 주십시오. 건의를 거절한 사람은 누굽니까? 그 또한 모르고 있다면 당시에 지사님은 대장동에 대해서 본인이 일일이 결재를 할 수 있도록 정결 규칙까지 바꿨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고도 시장이었습니까? 뭐였습니까 그때?
자, 정리해 주세요.